골프클럽 H에 전해드리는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점 브라보
잘 치자. 프로골퍼 허지우입니다. 안녕하세요.
프로님, 제가 요즘 주위 사람들한테 되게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.
네.
전날 술을 되게 많이 먹어서 라운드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라운드를 잘할 수 있는지 많이 물어보거든요. 막 술 냄새 막 나고 막 어쩔 수 없이 라운드 나가야 되는 거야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좀 나아질 수 있는 방법.
제가 술을 못 먹어가지고 <laughs> 그런 거를 잘.
보통 술을 드신 다음에 7시간 이상 뭐 잠을 주무시거나 좀 시간이 지나야 이 음주운전에 안 걸리거든요. 불어. 불어.
얼마 안 됐는데 나오겠는데.
불어. 불으라고. 도망가지 말라 그랬지 방송할 때.
제가 아직도 취해 있는데 지금.
불어.
<laughs> 지금 제가 무슨 정신으로.
네, 술 안 깨신 우리 허지우 프로님과 함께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네.
취중 레슨이죠, 취중 레슨. 진담인 거예요.
네, 이제 시원하게.
<laughs> 네. 취중 레슨은 진담일 수밖에 없습니다. 네.
진담.
자, 뭐 레슨.
네?
뭐.
저한테 너무, 아.
나는? 그럼 나는?
원래 이런 거 막 갖고 오지 않아요? 이렇게 큰 거?
응? 뭐 이런 거 뭐 계산서?
이렇게, 그거 아니. 그 태블릿 이거.
<laughs> 야, 왜 이따 나 술 다 먹었으니까 계산서 가져와.
어?
뭐 이거야? 지금?
오후 5시에 취하는 게 말이 돼?
아니, 아직 아침까지 먹어가지고.
몇 시까지 먹었는데?
6시.
6시. 자, 스윙 교정 부탁드립니다. 대화명이 타이틀리스트 11.
네.
이분이 1, 2, 3를 말씀하셨는데 전체적으로 이 글을 다 종합을 해본 결과 약 11개의 문제점이 있으신 분이네요. 그래서 타이틀리스트 11. 자, 지금부터 영상 보겠습니다.
아하.
자, 한번 다시 볼게요.
근데 스윙은 좋은데.
이게요?
아니, 좋은 거예요.
보여요? 잘 보이는 거죠? 내가 이렇게 흔들어야 잘 보이는 건 아니고요.
그럼요. <laughs> 아니, 스윙은 좋은데.
아, 스윙이 좋아요. 알겠습니다. 우리 홍규식님 총체적인 11가지의 문제점이 있으신데요. 허지우 프로님께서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11가지 다 못해드릴 것 같고 아마 그중에 한 가지 콕 집어서.
네. 저 컨디션 좋아요.
아, 그래요?
술 먹은 다음날 기분 좋잖아요. 알죠?
아, 좋아요?
<laughs> 네.
난 별로 안 좋은데. 진짜 취중 레슨 여기가 어디야? 샷. 야, 원샷이야?
<laughs> 원샷. 네, 타이틀리스트 11님께서 올려주신 영상을 봤는데요. 사실 백스윙을 올라갈 때 회전은 잘 하고 계세요. 근데 가장 문제점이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이 일어나면서 척추의 각도가 많이 변화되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척추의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간단한데 골프백을 이렇게 뒤에 놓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힙이 골프백에 닿을 수 있도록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 힙이 이 골프백에서 붙어 있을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런데 보면은 다운스윙 때 이렇게 많이 일어나시잖아요. 그러면 힙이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아니면 오히려 떼놓고 다운스윙을 할 때 힙이 이렇게 뒤로 달 수 있게 약간 앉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집에서는 벽에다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골프채가 없는 상태로 백스윙을 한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힙이 벽에 닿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다운스윙을 해주시면 척추의 각도를 유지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굉장히 간단 명료하시네요. 보통 여러분들도 술을 마신 다음 날은 되게 빨리 퇴근하고 싶으시잖아요.
네.
네, 이제 허지우 프로님이 그렇습니다. 지금 빨리 퇴근하고 싶으세요.
아니에요.
왜요?
딱 핵심만 딱 집어서.
핵심만 역시.
네.
나중에 우리 프로암 대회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. 골프클럽 H에서 PD 끝나고 그거 한잔 하는 걸로.
<laughs>
다음에 한잔 하셔야죠.
술 못 먹는다니까 자꾸 나한테.
네, 지금까지 취중 레슨의 브라우방.
프로골퍼 허지우였습니다.
뭐 했다고 지금?
왜요? 네?
뭐라고 얘기했어?
프로골퍼 허지우.
난 부어골프인 줄 알고.
아, 진짜.
발음 똑바로 하세요. 또이 또이. 감사합니다.
너무 짧았나?
응?
너무 짧았어요?
괜찮아.
아닌 것 같은데.
오늘은 소맥 빈 맛.